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미국 ETF를 사는 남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사는 강금상 남자, 뜰 때마다 시발을 외치는 남자, 원금 2,500만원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해주시 1년차 직장인 나만사면 물린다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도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와! 원화 추정사 4천만원, 평가손익 마이너스 390만원, 평가수익률 마이너스 10%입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11월 종목 NRGU WTI 선물지수 현 퍼센테이지 10%와 정유회사 9개 종목 300% 추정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종목인데요. 오늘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빰따구 10대 때도 정신 못 차렸던 종목, 내 동매에서 내 손가락을 원망했던 종목, 저는 이 종목 때문에 코피 7갑을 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와, 이제 살았다. 제 평단가 145달러보다는 턱없이 못 미치는 가격이지만 114.5달러 10% 급등해서 제 마음도 한결 좋아졌습니다. 이번 반등으로 많은 주주분들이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직장인 개미 투자자가 생각하는 NRGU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195달러에서 85달러까지 추락하다가 85달러 찍고 반등 후 조정, 그리고 오늘 10.5% 반등해서 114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국제유가가 크게 반등하면서 70.67에 마감이 되었는데요. 국제유가는 지금 100달러까지 간다는 또 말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허리케인 태풍 아이다 여파로 멕시코만 일대 원유 생산 설비 48%가 셧다운 상태이고 아직 멕시코만 지역의 원유 가동이 완전히 재개되지 않아서 원유 공급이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한파가 예상보다 빨리 오고 강하게 올 것으로 예상해 공급 부족 현상으로 국제유가는 100달러까지 예상하고 있으나 저는 최소 85달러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도 제 평단가 145달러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그럼 저는 150달러부터 분할 매도를 해서 11월 종목 NRGU를 꼭 수익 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손익 마이너스 350만원의 수익률 마이너스 20% 종목이지만 이런 거 큰 거 두세 방 터지면 바로 본조입니다. 그리고 DFEN 항공 및 국방 관련주 300% 추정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ETF 종목인데요. 차트를 보시면 고점 27달러에서 지금 20달러 고점 대비 25% 추락한 바닥을 헤매고 있는 종목입니다. 저는 평단가 21달러 마이너스 4.7% 하락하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경기민감주 항공주들이 어제 반등이 나왔고 차트상 CCI의 stochastic slow가 우물에 빠져있어 이제 추매를 하기 딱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떨어지거나 CCI가 우물에 빠져 있으면 끊임없이 무한분할 매수를 하겠습니다. 따라오실 분 따라오세요. 단 책임은 본인이 집니다. 남 탓하기 없기입니다. 그리고 FNGU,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테슬라, 빅테크 10개 종목 300% 추정하는 ETF 종목입니다. 고점 41.8달러를 찍고 오늘 1.9% 빠진 37.8달러 고점 대비 9.5% 하락하고 있는데요. 아직 CCI stochastic slow가 높기 때문에 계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매수하지 않고 35달러 또는 CCI stochastic slow라 우물에 빠지면 그때 매수의 기회를 삼고 무한분할 매수를 하겠습니다. 손가락이 건지거려도 꼭 참겠습니다. 그리고 CWEB 중국 기술주 흐름을 추종하는 2배짜리 ETF 종목입니다. 고점 대비 110달러에서 오늘 3.6% 하락해서 22.6달러 완전 지하벙커로 추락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그 끝이 어디인 줄 모르고 블랙홀에 빠져있는 종목입니다. 강큰 상남자만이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CWEB입니다. 가장 큰 이슈 아시죠? 중국 정부의 자국 IT 기업에 지독한 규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오고 있고 중국 리스크가 아주 크다는 거, 그것만 생각하면 강큰 상남자만 이렇게 소액이라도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잘못하면 남 탓합니다. 저는 강큰 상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1년차 초짜인, 직장인 초짜인 제가 8월 23에서 11월 10일 해외주식 실전투자대회를 참여를 했습니다. 팀명은 나만사면물린다입니다. 현재 4,500명 참여 가운데 44위를 하고 있습니다. 상위 1% 아닙니까, 여러분?
해주식 1년차 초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처럼 떨어질 때 무한 분할매수, 분할매수, 분할매도 하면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커져가는 제 계좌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